학교와 지자, 기초지자체가 아이들의 교육을 함께 책임지는 공교육 모델을 서로나눔교육지구라고 부릅니다. 울산에서도 동구를 끝으로 다섯 개 구군 모두 서로나눔 교육지구를 운영하게 됐습니다. 김익현 기자입니다.
시골 공방에서 목공 수업을 받는 어린이들과 학부모들. 목공 선생님 역시 학부모인데 학교 밖 수업에 학생은 물론 학부모의 반응도 아주 좋습니다.
선생님들이나 어, 다른 마을 공동체 운영하시는 분들이 다 신경을 써주시니까 이런 혜택이 돌아온다고 생각을 합니다. 좋은 곳이에요.
시교육청과 동구가 이 같은 마을 공동체 교육을 구군 단위로 넓힌 서로나눔교육지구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에 따라 두 기관은 각각 이억 원의 예산을 들여 네 개 분야 열한 개 사업을 함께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
해서 교육을 특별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초등학생 진로 체험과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문화예술체험, 어, 학년 전환기 징검다리 프로그램 등.
특히 동구는 다섯 개 구군 가운데 유일하게 공공문예회관이 없기 때문에 현대중공업이 운영하는 현대예술관을 학생들의 문화, 예술 체험 공간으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. 동구가 마지막으로 합류하면서 울산에선 다섯 개 구군과의 서로나눔 교육지구 협약이 모두 완료됐습니다.
서로나눔 교육지구로 모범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동구 지역 곳곳에서 어, 좋은 그런 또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현재 전국 이백이십칠 개 기초자치단체 가운데 백구십 곳이 서로나눔 교육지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학교와 마을이 함께 아이를 키우는 서로나눔 교육지구가 울산에서도 공교육의 새 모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.